자, 오늘도 신나게 골드랩 이 일차 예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아니, 씨. 야, 이 빡. 야, 이 망할. 야, 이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 아니. 멘트 치. 아니, 멘트 치고 있는데. 어딨어? 올라와. 오씨. 오씨. 아니, 졌다. 아니, 잠깐만요. Yes. 오케이, go. 잘해보자. 오케이. 이게 바로 스나 곧 골드랩의 실력. 근데 이게 <clears throat> 골드랩 영상이 이제 열한 개일 거거든요. 근데 이제 골드랩 딱 웃는 장면까지 합해 버리면 이게 골드랩이 나온다는 거죠. 일단 얼른 골드랩 근데 얻어도 골드랩 멋있을까? 오, 씨! 오, 카타나, 카타나? 오? 카타나를 그냥 뭐 저거 이제 숨어있어. 아니, 카타나 이거 아니 안 쳤잖아. 아니, 아, 참나. 아니 이게 씨. 오케이. 와, 위험하다. Oh my god, oh my god. 하고 해주고 제가 또 쏠라면 바로 칸트라 되겠죠. 그럼 이제 맛있게 참았다가 버무려서 양념을 착착 해서 냠냠 쩝쩝 해버리는 거죠. 포기했나 이 친구? 아니야, 포기 안 했을 거야. 아니, 피 상태 좋은데? 존버 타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존버 타겠어? 에이, 설마. 예?
친구야? 아니, 뭐하는. 오, 여기 있다. 아니! 아니! 나도 카타나 들어야겠다. 나도 아주 얍삽하게. 어, 잠깐, 아이, 잠깐. 잭 스나 싸움? 나이스. <clears throat> 아유, 공섭 일 대일 너무 어렵다. 어렵긴 하긴 하지. 맛에사도 비지세마나 소홀리보 에라시다이지세가나고맛 수베이소 아, 왔어? 아니, 야, 이 망. 아니, 잠깐만, 야야야. 야야, 졌다, 졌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장전 매너. 오, 씨. 오케이. 잠깐만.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야, 이 망. 야, 이 망깨방. 아니! 참. 잠깐만요. 저 지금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명 다 잡고 했거든요. 어, 뭐야. 아, 아니구나. 아, 이 뭐라. 이거 구상 필요한데, 무조건? 이거 지금 다 때려잡으니까, 씨. 야, 얘들아. 얘들, 야, 얘들아. 아니, 잠깐. 야야야야. 야, 이 뭐이, 빡빡이들아. 아니, 뭐하냐고, 이 빡. 아니, 뭐이, 진짜. 아니. 아, 진짜. 아니. 친구들아. 아니, 내가 다 잡았잖아. 내가 다 잡게 생겼잖아, 그치? 오씨. 야, 우리 팀 잠깐 망했는데? 아니, 잠깐. 구상은 필수네. 아, 싫어. 나 싫음? 나 싫음? 아. <clears throat> 오씨, 다행이다. 아니. 아. 아니. 야, 이 망. 얘들아. 진짜 말 겁나 안 듣는다. 아, 얘들아. 아니, 아니, 진짜. 나 이게 안 함. 아, 이 대이나 해야겠다. 아, 진짜. 네. 음, <clears throat> 초반에 사고, 레전드죠? 아, 전장 걸렸어. 어. 더 꺼있겠지? 응, 아까 거부터 꺼있었으니까. 이제 노편집합니다. 오토 아닌 걸 밝히기 위해서. 오씨. 아니. 와씨, 이거 오토를 어떻게 이기나. 이거 편집한 거, 이거 실수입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또 그래도 아니에요. 오케이. 아이씨.
내가 제일 싫어하는 짓을 하고 있어. 와, 진짜. 뭐야, 이거 왜 켜? 아이, 진짜. 이거 맨날 켜져 있어. 버그예요. 아, 나 진짜. 게임 안 하고 싶다. 아, 그냥 오토 키고 할게요, 그냥. 네. 이게 바로 전설, 아. <clears throat> 이건 못 잡지. 이건 죽어도 못 잡는다. 아, 나 이 게임 안 하고 허브로 갈게요, 그냥. 아이씨, 오백 킬로나 하나 했는데, 씨. 오, 초대 받았다. 가자. 일단 아까 오토 킨 거. 그거. 뭐야? 뭐지? 그냥 노좀 샤, 아예. 오케이. 박해버렸어. 오케이. 아주 좋았어. 아니, 왜 오토라 그러는 거야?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저도 아님.
제발 의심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진짜. 혹시 이게 안 맞아? 오케이. 톡, 톡, 톡. 지지. 너무 이지요? 오케이. 근데 오케이. 쉽고. 아니, 오토 아니라니까. 봐봐요. 오토 아니잖아요. 진짜. 아씨, 잠깐만. 야야야. 야야야, 샷건. 샷건을 들면 어떡해. 야, 이 개. 아니, 진짜 이거 어이가 없어서 가지고. 참교육 해주겠습니다. 음, 나가. 조용히 해. 그치. 아, 깨모띠. 유튜버 이러면 안 되지만. 역시. 오케이. 음, 마지막에 티베깅 야무지게 해주겠습니다. 음, 핑도 안 좋은 것 같은데. 설마 나를 이기겠냐? 실력 진짜 똥인데, 쟨. 쟤 진짜 어디 가서 악플러라고 하면 안 되겠다. 나이스, 이겨줘, 이겨줘, 이겨줘. 어, 김어띠. 나가서 들어들어. 이 친구, 이제 최충견입니다. 오, 시작부터?
네. 어, 어. 아니, 치, 채널 이름 그거 말하는 건가? 아, 유튜브 채널. 어, 잠깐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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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귀찮다네요. 안녕. 잘 가. <laughs> 잘 가. 칼전 한번, 아씨, 스나이퍼니까 그냥 이것만 해. 오! 깜짝아. 나도 스나 킬하고 싶다. 오! 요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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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쇼! 아! 으쌰. 한대 싸움, 한대 싸움, 누가 이기나요? 음, 저죠. 무조건 져, 무조건 져. 오케이. 예? 아니, 이거, 그거 아님? 아니, 세대 때리지 않음? 아씨, 핑 개 이상해. 아, 나 진짜. 요, 씨. 아니, 씨. 이것도 아니면 아닌 거야. 그래. 오케이. 실각 레전드였죠. 이게 바로 토카 토카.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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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 아. 아유, 재밌다 재밌다. 예예. 네, 전화 안 봐줍니다. 저 재밌잖아요, 이 게임은. 근데 재밌게 하는 거이. 오씨, 잠깐만. 오케이, 한 대 컷. 급사까지 맞죠? 이제 레전드죠. 이제 제가 이기면 레전드고, 이제 제가 이, 제가 이긴다면 구독, 제가 이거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가 바로 구독 눌러주세요. 나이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라이벌 이야기 끝나버렸습니다. 바이바이.